고향사랑기부제 모금액이 지난해에 비해 크게 늘었습니다. 기부 문화는 자리를 잡은 걸로 보이는데 모인 기부금을 어떻게 활용할지가 중요해졌습니다. 남경민 기자입니다.
지난해 경남도와 열여덟 개 시군의 고향사랑기부제 전체 기부 건수는 팔만 팔천여 건, 합산 모금액은 백구억 원으로 칠십육억 원이었던 전년과 비교해 사십삼 퍼센트 늘어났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삼 년 첫 시행 이후 꾸준히 규모를 키우며 자리를 잡는 모습인데 일단 답례품 다양화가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됩니다. 실제 경남도만 해도 지난해 일월 이십여 개였던 답례품 품목을 시월 칠십여 개로 대폭 늘렸습니다. 여기에 산청 초등학생 입학 축하금 지원, 하동보건의료원 장비 구입 지원 등 기부자가 사용처를 선택하는 지정 기부도 한몫했습니다. 특히 산불 피해 긴급 모금으로 하동과 산청에 팔억 천만 원이, 진주와 하동, 산청 등 집중호우 피해 복구 모금에 삼억 육천만 원이 모이기도 했습니다.
도와 시군이 유기적으로 협력해 엘지전자, 우주항공청 등 주요 기업과 기관을 찾아가는 현장 홍보 부스를 적극 운영하였고, 이와 함께 산청, 하동 등 산불과 집중호우 피해 복구를 위해 전국 각지에서 보내주신 따뜻한 기부의 손길이.
기부 유인책과 기부 문화 정착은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른 가운데 시선은 기금 활용에 쏠립니다. 획기적인 기금 사업은 지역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또 다른 기부를 이끄는 훌륭한 유인책이 되기 때문입니다.
고향사랑 기부금만 볼 게 아니라 이것으로 인해서 관계 인구가 늘어나서 우리 도 내 사업을 좀 더 활성화시키는 방안들을.
경남도는 올해 부서별로 기금 활용 사업을 발굴하고 사업 규모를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. 한편 올해부터 기부자 세액공제 혜택이 강화돼 십만 원 이하는 전액, 이십만 원 이하는 사십사 퍼센트, 이십만 원 초과부턴 십육 점 오 퍼센트 공제율이 적용됩니다. 에스씨에스 남경민입니다.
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.
더 많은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